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우리 메탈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 빠르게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최근에 이제 메탈코인이 좀 강하게 상승 드라이빙을 하고, 그리고 그 수급 들어온 캔들 저점까지 낙폭을 확대했다가 다시 요 박스권 구간 안에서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비트가 살짝 이제 삼십일 케이에서 조정을 받게 되면서 아, 조금 시가총액이 작은 어, 좀 알트코인들이 좀 강하게 시세가 좀 분출되는 흐름이 어, 좀 월요일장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돈 들어온 자리들, 자, 특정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깨고 다시 돌파하고, 그리고 다시 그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우리 밑으로의 지지선은 메탈코인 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위로는 이천 원 가격대를 자, 돌파하면은 폭등이지만은 돌파를 못하면 한 번 더 조정받고 요 박스권 구간이 좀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우리 메탈코인 보유자분들이 자, 이천오십 원을 이번에 돌파하는지 체크하시고, 돌파를 못하면 한 번 더 눌렀다가는 그림을 좀 높게 예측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만약에 이천오십 원 가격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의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영상 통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메탈코인으로 단기 시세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요즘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계좌 포트 요렇게 좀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웨이브코인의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확보하는 걸 권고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유월 이십삼일 웨이브코인을 제가 이천 원 밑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매수 기회 노려보시는 걸 권고드렸었는데요. 자, 천구백오십 원에 공략했었던 웨이브코인의 우리 과거 낙폭 가져갔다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플러스 약 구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십 퍼센트 정도 대폭등이 나왔고, 우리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자, 빠졌다가 반등할 때 제가 또 타점 잡아서 하반기 비중 실어 드릴 거니까 우리 중장기 관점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네, 크게 수익을 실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우리 추천 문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우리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네, 우리 중장기 전략도 여러분들 같이 세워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빠르게 지금 같은 시장 단기 대응 하시라고 제가 단타로 이제 접근해드리고, 예, 우리 스윙 관점으로 접근해드리는 코인들 나눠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좀 단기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지 코인 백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캐시 코인도 우리 이 주 전, 네, 평일에 공략해서 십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네, 플러스 삼십삼 퍼센트 이억 이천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단기 시세를 노려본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네, 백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상승도 네, 종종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코인 시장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단기 시세 계속해서 도전하시고, 만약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폭등하면 예, 여러분들 소중한 수익 확정 짓고 또 좋은 타점 선별해서 공략하는 그런 기회들 같이 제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우리 구독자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천이백 원에서 천칠백 원까지 플러스 사십 퍼센트가 넘게 이제 폭등이 나왔던 코인인데 어쨌든 삼십 퍼센트 정도 대 수익으로 잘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고요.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단타 성공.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사백 원 부근에 추천드렸는데 오백 원 위로 시세 나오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네, 추가 시세가 또 나왔던 코인입니다. 이렇게 어떤 코인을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된다라는 실시간 가이드라인을 저희 또 소통방에서 업데이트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혼자서 네, 우리 암호화폐 시장 어떤 코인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네, 우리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 문자로 답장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백만 원 수익입니다. 근데 이 백만 원 수익을 한 달에 이십 번 매매를 진행하면 플러스 이천 월 수익이 발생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원금 천만 원 용돈 하시고 다시 이천만 원으로 하루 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이백만 원 수익인데요. 곱하기 이십 일 한 달 동안 또 네, 매매 성공하면 플러스 사천만 원이 여러분들 또 수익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만 원, 이천만 원 계속해서 뭐 시드머니 불려 나가시다가 나중에는 네, 십 퍼센트 수익이 천만 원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 계속해서 단타 대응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제로 우리 하이파이 코인도 자, 이십 퍼센트 정도 시세 나왔는데 자, 오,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 나왔을 때 몇백만 원 뭐 수익이 뭐 작은 수익일진 몰라도 어쨌든 꾸준하게 좀 반복하시다 보면은 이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 수익, 이백만 원 수익이다. 근데 요거를 열 번 반복하면 이천이고요. 이십 번 반복하면은 사천만 원 수익이니 요렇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지금과 같은 시장 단기 대응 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단기 대응 전략 함께 네, 추천 문자 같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매일 네, 여러분들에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네, 바로 들어갈 종목들을 네, 문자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문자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자, 지금 우리 메탈코인 같은 경우는 십오 분 봉상으로 차트를 보면은 자, 삼십 분 봉상으로 봐야겠네요. 자, 지금은 요렇게 박스권 등락 안에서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좀 예측을 해서요. 네, 과거에 돈 들어온 자리들, 그리고 이번에 밑꼬리 달고 네, 반등 나왔던 천칠백 원에서 천칠백오십 원 가격을 기준으로 잡고요. 요 가격을 이탈 안 하면 이천오십 원까지 일 차 상승 노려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천오십 원 가격을 돌파했다. 만약에 요 이천오십 원 가격을 돌파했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이천삼백오십에서 네, 이천칠백오십까지 여러분들 이 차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메탈코인의 분봉상 그리고 시간 분봉상 네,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요 천오백오십 원을 안 깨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공략하는 게 베스트지만은, 자, 천칠백 원과 천칠백오십 원 구간을 자, 안 깨고 반등한다 하더라도 지금 추세가 자, 요렇게 추세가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거든요. 요 추세선을 제가 따라서 그어보고, 그리고 이만큼의 추세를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봤을 때, 자, 요 추세 하단 안 깨고 반등이 이천오십 원까지 나왔다. 그리고 그 가격을 지금 돌파 못하고 다시금 추세 하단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이 저항대를 뚫어냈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네, 추가 상방이 어디까지? 이천삼백오십 원과 이천사백 원 수준까지 여러분들 추가 목표가 대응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때까지 여러분들 매도 대응 잘 고려해 보시고, 그리고 이천삼백오십에서 이천사백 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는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이 차 이천칠백오십과 삼천 원 구간까지의 여러분들 이 차 목표가 설정해서 네, 매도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우리 메탈코인에 대한 네, 우리 매매 전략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자, 구십 퍼센트 폭등 노려본 웨이브코인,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수십 퍼센트 수익 챙기고 지금 다시 네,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 있는 자, 플로우 샌드박스 코인과 더불어서 하반기 여러분들 계속해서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 추천 문자 받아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네, 상단에 위치해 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메탈코인이 이천오십 원 가격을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를 가지고 이 단기 방향성이 상방이냐 아니면 조정받고 다시 천칠백 원 깨지 않고 반등하느냐, 요게 여러분들 좀 체크 포인트인 만큼 이 실시간 전략들 혼자서 판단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네, 하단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구오 삼공이육 번호로 네, 우리 메탈 아니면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일 등 타점 같이 여러분들 매매 전략 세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메탈코인뿐만 아니라 네, 단기 대응하고 있는 코인들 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들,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 네, 단타 대응하시면서 빠르게 수익 내고 또 타점 주는 코인들 매수해서 또 빠르게 수익 내는 전략들 같이 업데이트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